아, 민자 새끼들. 7월 2일 다녀간 미성년자들을 보아라. 못 가던 휴가 니들 덕분에 2달 다녀온다. 아, 진짜 새끼들 진짜. 새끼들 진짜. 새끼들 술 처먹 새끼들 진짜. 새끼들 장기를 뜯어야 돼. 개똥, 개똥 좀 치워라. 개 키우면서. 난 진짜, 나 한마디 할게. 나 진짜 또 열받았어. 기본적으로 저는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똥 좀 치우세요. 진짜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명동 분들이 보고 나한테 뭐라 하는 거야.
또간집은 사실 뭐 많은 사람들이 가는 곳을 추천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맛있었던 곳 추천해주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사실 이게 또간집이야. 맨날 무슨 나 실시간 댓글 다 봐요. 보면은 저 집을 왜 가냐, 저기를 왜 가냐, 거기 가라. 댓글을 이만큼씩 써. 그럼 씨발 네가 인터뷰를 하세요. <laughs>